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변동성 원달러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역외시장에서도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고요. 따라서 이제 변동성 줄어든 원달러 어디로 갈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운드 어저께 조금 올랐는데 하락이 예상이 됩니다. 역외시장에서 원달러 우리 장 끝나고 1220원 30전에 끝났죠. 어저께 원달러가 많이 떨어지 끝났는데 1222원대까지 밀렸다가 1225원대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다우지수에 따라 영향을 많이, 많이 받는 그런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백신에 대한 의구심, 어저께는 모더나 때문에 이제 시장이 굉장히 환호를 했는데 모더나에 대해서 이제 자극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미국 의료 전문지 스탯 전문가들 인용해 모더나가 전일 발표에서 백신 물질의 유효성을 판단할 만한 데이터를 내놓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지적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 나오면서 다우가 빠졌습니다. 이익 실현도 있었겠죠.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이 상원 의회 연설이 있었는데, 정언이 있었는데 거기서 경기 침체 장기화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미국제 수익률 변화를 했고요. 올랐고요. 빠졌습니다. 달러 지수는 독일과 프랑스가 회복 기금을 갖다가 제안했습니다. 따라서 유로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로는 또 경기 지표도 괜찮게 나왔거든요. 따라서 상대적으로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모습. 달러엔이 많이 올랐습니다. 달러엔은 22일 날 일본은행이 긴급 회의를 한다고 이야기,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추가 양적 완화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엔화가 약세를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에 미국 증시 상승 이런 요인도 엔화 약세 요인이 되었습니다. 유로 달러 소폭 올랐고요. 유가는 수급 개선 기대로 혼조를 보였습니다. 다른 지표들 보면은 채권시장에서 외국인이 오래간만에 매도를 때렸습니다. 외국인이 매도를 때린 거거든요. 주식시장에 오래간만에 주식시장에서 우리 매수를 했고요. 스왑 포인트가 이제 달러하고 우리 원화하고 금리 차이가 제로가 됐습니다. 제로입니다. 제로. 거의 뭐. 다우지수 보시면은 다우는 1.59 빠졌고 나스닥은 0.54 빠졌고 S&P는 1.05 빠졌습니다. 모더나 백신 논란, 연준위원 경제 재개 우려의 하락 전환. 지금 경제 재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우가 하락 전환했습니다. 25,000선을 두고 지금 저항에 부딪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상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반등 과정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드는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어요. 따라서 다우도 이제 조금 조정을 받을 그런 어떤 냄새가 많이 납니다. 미국 증시는 급등에 따른 차익 매물 어저께 많이 올랐잖아요. 차익 매물 나왔고 우리도 오늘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파월 므누신 적극적인 부양책을 발표할 것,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머무신도 상원의회에서 이야기했는데 미국 고용지표는 개선되기 전에 더 나빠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파월 연준 의장은 정책당국 위기 대응은 엄청났지만은 충분했는지 여전히 불분명하다. 재정과 통화정책 추가 지원이 필요할 것이다. 계속 뭐 돈을 풀겠다 이거예요. 모든 수단을 써서 계속 뭐 하겠다 이 이야기거든요. 프로그램들을 뭐 조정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향후 경제에 대해서는 경제 재개가 어떻게 진행될지 알기 매우 어렵다며 신중한 견해를 유지했죠. 이 부분이 미국 증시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달러 지수가 다시 또 99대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경기 장기화 우려를 했죠. 추가 부양 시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과 중국 여러 가지 지금 삐그덕거리고 있습니다. 중국에 확신 갖고 투자할 수 없다. 그들로 그렇게 이야기했고, 유가는 상승을 했습니다. 따라서 다우 달러 지수도 이렇게 조금 더 밀렸다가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양을 만들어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코스피 경제 정상화 기도 이어지면서 코스피는 한 달 만에 최대치인 2% 상승을 마무리하고 1980선까지 회복했습니다. 3월 6일 이후 최고 기준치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외국인 7만 수 매수했고 3,000원대 매수했습니다. 개인들은 이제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모습. 개인 투자자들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존경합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여기서 이제 차익 실현 구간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이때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받아먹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상당히 지금 힘든 그런 어떤 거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지표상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들이 진짜 잘합니다. 우리 외환시장에서도 원달러 시장에서 우리 개인들이 언론에서는 뭐 동학개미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도 뭐 FX 거래 이런 데서 동학개미가 돼가지고 외화벌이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시장은 돈 넣고 돈 먹기거든요. 특히 이제 그 국제금융시장에서는 일단 돈 외화 획득을 많이 하는 것이 장대입니다. 자, 역외시장에서 달러 위안화 7.11 부근에 거래되고 있는데, 중국과 미국의 어떤 긴장 완화로 위안화가 약세로 갈 것이라는 어떤 전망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WHO를 뭐 여러 가지 연설 거서 계속 중국을 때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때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중국과 미국 긴장관계 계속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원달러도 어저께 많이 또 떨어졌죠. 미국 증시 상승, 국내 증시 상승 영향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1220원대에서는 역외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역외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1220원 부근에서는 일단 일시적으로 잠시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어요. 이때는 조금 매수를 하는 그런 어떤 기회가 됐으면 되겠습니다. 뭐 1235원 부근에는 여전히 무거워 보이고요. 이런 흐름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3월 달부터 계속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 구간까지 한번 갈 그런 어떤 그림들은 나오는데 이쪽은 좀 멀어지고 있고 이쪽은 조금 같이 이제 비슷한 식이죠. 요 구간하고 요 구간 두 개 중에 이제 이렇게 딱 나눠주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일단 시장 아직까지 레인지 장세로 보시고 거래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파운드 보시면은 파운드도 지금 약세를 보이다가 어저께 반등을 했습니다. 파운드 영국 여러 가지 이제 우려가 있습니다. 영국도 마이너스 금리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 마이너스 금리 나오면은 파운드 약세 요인이죠. 그 다음에 이제 브렉시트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요인들이 나오면서 계속 쭉 밀렸습니다. 밀리다가 어저께 기술적인 반등을 하는데 골드만삭스가 옵션 내재성 변동을 감안할 때는 더 빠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뭐 1.20 제가 볼 때는 1.20 무너지면은 1.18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파운드는 조금 변동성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기 좀 힘들기 때문에 일단 하락을 염두에 두고 작전을 세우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파운드 원도 이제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1540원대, 1500원대 어저께 까딱까딱 했습니다. 1500 무너지면 1490원, 그 다음에 1480원까지 이제 보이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올 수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1440원까지는 욕심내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막 도둑놈 심보고 한 1460원 정도에서 욕심을 내보는 것도 사실 분들만 buy 하실 분들은 buy 매수하실 분들은 이 부분에서 좀 기다리고 있다가 낚아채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런데 자금이 이제 조금 긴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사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놓친 게 있습니다. 22일 날 아르헨티나가 630억 불 아마 외채 상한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에 따라서 시장이 조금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브라질 쪽이나 멕시코 쪽에 채권 가지신 분들, 채권 투자 펀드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쪽을 한번 아르헨티나 부채 상한 여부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 현재 구름 끼었습니다. 오후에는 밝을 것, 날씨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외환시장도 구름 끼고 뭐 비가 조금은 이래 오다가 햇빛이 조금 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시장 너무 조용합니다. 이때는 조금 휴식을 취하면서 조금 배터리가 충전된 경우가 많잖아요. 최근에 뭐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배터리를 갖다가 충전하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딜러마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